빠르고, 안편하며 실용적인 텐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얼라이프TV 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여러분들에게 캠핑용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자리 마련했습니다 어, 캠프밸리에서 나온 트윈베드 침대 인데요 어, 말 그대로 2인용 침대 야전 침대를 사용해서 텐트를 위에 얹어서 사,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어, 좀 무거운 게 단점이기는 한데 또 장점도 많은 제품인 거 같아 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Ooh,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프라이 설치는 가운데부터 다운, 설치해줘야 돼요. 그 앞쪽으로 해줘요 한 것이 이 베개가 두 개가 같이 옵션으로 아 옵션이 아니죠 기본 사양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오링이 있는데 오링에다가 아마 세 개를 걸면 되는 것 같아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양쪽에, 눈이 양쪽으로 사용이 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저 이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는데, 아주 시원스럽게 통툭이 되고 있어요. 앉으면 뭐딱 좋고, 두, 두, 사람 누워서 생활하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설치하는 데는, 어, 기본형이, 기본형. 까지가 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이제 둘이서 같이 하면 더 빠를 것 같고요. 설치는 일단은 너무 쉽습니다. 어, 설치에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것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어차피 야전 침대의 특성상 밑에 비가 와도 흘러버리니까 뭐 그런 쪽에 좀더 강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어, 텐트 프라이인데요. 프라이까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제로 이루어진 팩이 들어 있고요. 업라이트폴한 세트 들어 있고요. 이것도 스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 천정에 그때 쓰는 위에 폴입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위에 후라이 씌우고 나신 다음에 어 사각기퉁에는 이렇게 100%가 되어있습니다. 100% 사각 기둥에다가 걸으셔가지고 100%를 백프로, 체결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면은 단단하게 응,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응. 이 개방되는지 몰랐는데 뒤에까지뭐 사방이 다매쉬 처리돼가지고 개방성이 아주 뛰어나네요. 프라이하고도 이렇게 새가 많이 떠있기 때문에 어좀 내려지는 더위에도 좀 자외선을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I'm coasting on a rip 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Ooh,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your she shy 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오링 이 여기 있다 보니까 얘 이렇게 겹치거든요. 이거는 조금 나중에 수정을 수정 보완을 좀했으면 하는 부분이. 음, 이게 다른 거는 이런 거못 봤는데 어떻게 됐는지 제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분명히 이 부분은 약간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자가 필요가 없는데. <목소리> <목소리> 야, 좀 쉬어서 먹고. 어, 지금까지 리얼 라이프와 함께한 캠프블리에서 나온 커플 배드 텐트 플러스 어, 개봉기와 어, 설명, 또제 사견을 가미한 리뷰였습니다. 2인이 어, 함께 가시는 어, 피크닉이나 어, 1박 2일 정도의 미니멀 캠핑에 어, 충분히 어, 장다, 장점을 가지고 있는 텐트로 보여집니다. 어, 리얼 라이프에서는 뭐, 좋은 쪽으로 평가하는 데가별 4개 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he shy, is a she shy.